자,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시월 고일 학력평가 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되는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거야. 이렇게 지금 나와 있어. 자, 먼저 첫 번째, 에프피랑 에프큐가 똑같은 두 정수가 존재하고 있다? 그러면 어차피 이차 함수는 대칭축을 기준으로 좌우 대칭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결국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주어질 거야. 자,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주어지면 이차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꼭지점입니다. 그래, 요 놈이야. 그런데 중요한 건 이거지. 내가 지금 보니까 에프피랑 에프큐가 똑같아지는 서로 다른 정수 피큐가 존재하니까 이렇게 쓱 하고 그어보면 요 똑같은 함수값을 가지는 두 정수가 이렇게 존재할 거야. 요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, 그지? 그렇다면 결국 여기에 있는 이 꼭지점 좌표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서로 어때야 돼? 같아질 거니까 결국 중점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. 결국엔 여기서 내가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꼭지점의 x좌표는 요놈과 요놈의 가운데 중점이다 이거지. 그러면 이거구나. 결국 여기에 있는 요 좌표를 구한다 치면 얘는 중점이니까 이렇게 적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분의 p 더하기 q가 되는구나. 이렇게. 괜찮죠? 자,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차피 p와 q는 무슨 수야? 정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자연수, 정수 조건이 주어지면 아, 얘는 특이한 조건일 수 있겠구나 하고 눈에 담아두자 그랬습니다. 그쵸? 자, 그런 다음에 나 조건 해석을 잘해야 돼. 나를 보니까 x값이 n부터 n 플러스 삼까지 움직일 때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이 에프엔 곱하기 에프엔 플러스 삼. 자, 얘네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거야? 자, 요놈들은 결국 주어진 구간에서의 양끝값이야. 그죠? 오, 그렇구나. 얘는 서로 양끝값이야. 그럼 최대값, 최소값 딱 곱한 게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이 양끝값을 곱한 거랑 같지 않도록 해야 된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상황을 우리가 지금 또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? 자, 이렇게 할 수 있겠지. 어차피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게 만들어지는 그래프야. 잘 봐. 자, 요렇게 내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리고 이해부터 해봅시다. 자, 여기에 있는 꼭지점 x좌표가 지금 이제 이분의 p 플러스 q라고 결정 나 있어. 자, 그러면 친구들아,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한번 얘기해보자. 잘 봐봐. 만약에 여기가 지금 이제 n이야. 여기가 지금 이제 n 플러스 삼이야. 여기가 n이고 여기가 n 플러스 삼이다. 이렇게 해버리면 얘가 지금 최대값을 가질 거고 요놈이 지금 최소값을 가질 거니까 결국 최대와 최소의 곱을 두 개를 곱한 거야.
이해되고 있어요? 요 상황이 안 맞다는 얘기지, 그지? 어, 그러면 만약에 또 이렇게 해볼까? 여기가 지금 이제 n이고 여기쯤 잡아서 또 n 플러스 삼이라고 해봐. 아, 얘가 n이고요. 얘가 n 플러스 삼이면 이젠 여기서 최대값이 생기고 여기서 최소값이 생기니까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이 양끝 값이랑 똑같다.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지. 그런 상황이면 돼, 안 돼? 안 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최대값과 최소값이 뭔가 바뀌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거기에 대한 힌트는 어디서 구할 수 있어? 꼭지점 여기 있는 y좌표를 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이렇게 얘기해보자. 이렇게 쓱 가가지고 여기가 지금 이제 꼭지점인데 요놈이 지금 이제 이분의 p 플러스 q라고 지금 이제 만들어져 있는 상황인데 잘 보세요. 만약에 여기쯤 잡아가지고 내가 얘를 n이라 두고 여기쯤 잡아가지고 내가 요놈을 n 플러스 삼이라고 두면 최대값은 지금 이제 누가 되는 거야? 아, 요놈이 지금 이제 최대값이 될 거고요. 여기에 있는 요놈이 지금 누가 되는 거야? 최소값이야. 그러면 양 끝값 곱한 거랑 최대 최소 곱한 게 서로 다른 값을 가진다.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. 결국 n부터 n 플러스 삼 사이에 무조건 뭐가 포함될 수 있도록 꼭지점이 포함돼야 됩니다. 선생님, 만약에 경계선에 꼭지점이 오면 어떻게 해요? 자, 이것도 우리가 확인해야 돼. 잘 봐. 자, 여기서 내가 지금 또 한번 설명해 볼게요. 만약에 여기쯤 잡아가지고 얘가 n이고 여기쯤 잡아가지고 얘가 지금 이제 n 플러스 삼이 된다 치자. 자, 요놈이 n, 요놈이 n 플러스 삼이야. 그럼 최대값은 얘가 될 거고 최소값 역시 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때 이 상황도 뭐가 돼? 양 끝값을 곱한 게 최대값과 최소값의 곱이야. 이 상황과 맞지 않다는 얘기야. 결국 이 사이에, 이 사이에 무조건 얘가 만들어져야 돼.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쵸? 아, 그렇구나. 그래야지만 양 끝값 곱이랑 최대와 최소 곱한 게 서로 다른 값을 가질 수가 있으니까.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지금 이제 여기서 얻어낸 정보는 이거구나. n 있고요. 자, 커야 돼. 누가? 꼭지점 x 좌표가 자, 이분의 p 플러스 q가 어디 사이에 있어야 돼? n 플러스 삼 사이에 있어야 돼. 됐지까지. 그러면 양 끝값에서 뭔가 최대값은 가질 수 있겠지만 최소값은 무조건 꼭지점 좌표가 될 거니까 양 끝값 곱이랑 서로 다른 값을 가질 수가 있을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때 그놈을 만족하는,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가 누구야? 사, 오, 육이야. 그러면 잘 봐. 사부터 출발해서 사 넣으면 칠까지 가고 오부터 출발해서 팔까지 갈 수 있고 육 넣으면 얘는 육부터 출발해서 구까지 간다. 그지? 무조건 이 사이에 존재해야 돼. 그러면 동시에 지금 이제 만족해야 되는 상황은 누가 돼 버리는 겁니까? 무조건 육과 칠 사이에 이 값이 존재해야 돼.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 맞지? 그렇구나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찾아낸 거 결국에 이거야. 내가 지금 이제 육부터 칠 사이에 여기에 있는 요 놈이 무조건 존재해야 됩니다. 괜찮지까지. 어, 이거구나. 됐어? 그럼 봐. 내가 양변 이로 곱해버리면 십이부터 P 플러스 Q 값은 어디 사이에 있다? 십사 사이에 있어. 어? 결정났지. P와 Q는 무슨 수? 정수. 그러면 결국 P와 Q를 더한 요 값은 얼마가 될 거다? 얘는 지금 이제 십삼이 될 거고 꼭지점 X좌표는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? 이분의 십삼이라고 만들어지는 거구나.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됐잖아. 어, 그치. 그래, 요런 상황들만 우리가 지금 이제 잘 해석해 줄 수 있으면 이 문제는 끝나는 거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됐습니다. 그럼 봐. 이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얼마라고요? 일. 꼭지점의 y좌표가 얼마라고요? 일. 이게 지금 이제 또 결정이 난 거야. 요 값이 얼마다? 일이다 이거야. 그러면 꼭지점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뭐 할 수 있다? 식을 만들어 낼 수가 있다. 자, 그러면 결국에 f의 x라는 녀석은 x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에다가 제곱 플러스 일이다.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에프 팔 값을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와 있죠. 그러면 에프 팔 구하자. 여기다가 팔 넣으면 얘가 이분의 삼 남지, 그지? 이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일, 사분의 구니까 요놈의 정답은 뭐가 나온다? 사분의 십삼이다. 이렇게 되면서 요 문제가 끝납니다. 자, 조건 나에 있는 거 해석을 잘해야 돼. 알겠지? 어떤 상황인지를 봐야 돼. 양끝값에서 최대와 최소를 가질 수가 없어. 그러면 무조건 어떤 좌표를 포함하고 있어야 된다? 꼭지점의 좌표를 포함할 수 있도록 범위가 설정되어 있어야 되겠구나. 그 상황을 가져나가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충분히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 거니까 반드시 연습합시다. 알겠죠?